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고 이 아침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오늘 이 예배를 사모하고 그러나 참석하지 못한 우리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이 예배의 은혜 속에 함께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 열왕기상, 열왕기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우리 이십 절입니다. 같이 소리내어서 봉독하도록 하죠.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의 귀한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요. 또 오늘 화면으로 이 말씀 앞에 서는 우리 귀한 교우들 앞에 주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더불어 그 심판 앞에 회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시기 위해 이 여호람 왕이라는 악한 왕 때 아람 나라 사람들을 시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사마리아 성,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게 했습니다. 이 사마리아 성에 그 포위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식량이 떨어져서 정말 자녀를 잡아먹을 정도로 오늘은 너의 아들을 먹자, 내일은 우리 아들을 먹자, 이런 식으로 자녀를 잡아먹을 정도로 식량이 떨어져서 고생하는 그런 일들을 겪게 된 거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울부짖고 또 엘리사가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이 이 엘리사에게 내가 너에게 내일 아침에 풍성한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근데 그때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신하 중에 한 사람, 신앙이 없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하늘에서 창문에 구멍이 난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냐 그러면서 엘리사의 예언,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음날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아람 나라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전부 다 도망가 버리죠. 그리고 거기에 있던 그 아람 나라가 남겨놓고 한 식량과 무기와 옷들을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 이 사마리아 성으로 들여오면서 이 사마리아 성은 갑자기 풍성한 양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제가 은혜 받은 말씀은 내일 이맘때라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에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너희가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이 풍성한 양식의 은혜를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 이 내일 이맘때, 우리에게는 내일 이맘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또 내일 이맘때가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내일 이맘때를 기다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도 내일 이맘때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인생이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내가 믿기는 하지만 사실은 눈앞에 닥친 현실 때문에 제가 오늘 열한 시 예배에도 똑같은 내용의 말씀을, 같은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데, 우리가 현실 때문에 우리 앞에 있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약속, 보이진 않지만 내일 이맘때 주시겠다고 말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놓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니, 알면서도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연약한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또 그렇게 두려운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일 이맘때를 믿지 않았다 하더라도 주님의 약속은 임하는 것이고, 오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내일 이맘때를 임할 은혜를 맛보게 된 것이죠. 오늘 내일 이맘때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늘 여호람 왕의 신하처럼 불신앙으로 내일 이맘때 보기는 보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임함에, 임함에 들어가지 못하는, 하나님의 구원 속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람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전 국민이 어려운 일을 만나고 있죠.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지금 전 세계로 확산되는 그러한 정말 무서운 일을 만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제가 무서운 것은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두려움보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이기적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불신이 싹트고 우리의 마음속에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생길까 두렵다라는 거죠. 특별히 이런 일들 통해서 정말 뭐 우리 마스크 사건으로도 알 수 있지만 자기의 유익을 노리는 사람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또 자기의 야망과 소원을 이루려는 사람들, 국민과 백성과 상관없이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 이루게 달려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힘을 합쳐서 이 모든 것들을 함께 이루어져 나갈 그러한 때, 또 자기들의 어떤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나라들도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어제부터 점점 점점 잠잠해들어서 제 생각에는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완전히 저희는 사그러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사실은 세계로 퍼져나간 이것들은 더 이 세계에 어렵게 만들고 힘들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내일 이맘때라는 약속을 주시고 있습니다. 꼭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어려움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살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약속을 믿는 자, 또 이 약속을 붙드는 자, 그리고 이 약속을 들으면서도 믿지 못하는 자, 오늘 그 사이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엘리사 선지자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을 믿고 나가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 내일 이맘때라는 주님의 약속을 이루어주실 줄 믿고요. 너희가 반드시 내일 이맘때 나의 이 은혜를 보리라는 이 약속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약속을 듣고 끝나는 자가 아니라 이 약속을 누리는 자, 그래서 이 약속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는 자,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놀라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는 그런 귀한 믿음으로 오늘도 이 어려움과 두려움을 이기고 다시 한번 이 땅을 향하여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교회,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과 두려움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이웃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이 두려움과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내가 믿고 나가 내일 이맘때 은혜를 미리 만나고 또 내일 이맘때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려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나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흘러나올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다시 한번 이 시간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한번 시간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하면서 우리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